안녕하세요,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롤크리너티비입니다. 오늘은 간략하게 제가 무과금으로 거의 이제 일 년 동안 게임을 하면서 이제 첫 충전 보이시죠? 무과금. 이거는 제일 마지막에 키웠던 그냥 상인, 이제 전체 딜 하려고 했던, 키웠던 상인, 상인인데 되게 재밌게 키우고 있어요. 상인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메리트가 있고. 오늘 간략하게 설명드릴 거는 무과금으로 제가 이 제니하고 주화, 이 제니하고 냥다래, 주화 이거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저는 게임하면서 이 제니나, 제니는 가끔 모자랄 때가 있었지만 주화 이런 게 모자른 적이 없었어요. 냥다래, 제니, 주화 이거를 모으는 법, 제가 맞는 건 맞다는 건 아니고 저는 이렇게 했다고 이 영상을 한번 남겨보려고 해요. 일단은 이 캐릭터도 막 사냥도 보시면 아시다시피 얘는 뭐 사냥도 안 해요. 그냥 의뢰만 하고 막 프레이만 돌리고 프레이도 꽉 찼는데 대충대충 키우는 캐릭터인데, 일단 무기는 십오 강이에요. 무기는 십오 강이고 뭐 티르세 끼고 있는데 이것도 백 레벨짜리로 다 안 바꿔줬어요. 이제 도면은 갖고 다 만들어 놨는데 아직 바꾸, 귀찮아서 아직 바꾸진 않은 상태고 바꿀 거고, 무기도 이거 말고 해머 하나 더 만들 준비가 끝났어요. 악세가 잘 이제 열심히 안 하다 보니까 악세가 좀 꼬, 꽂은 거긴 한데 일단은 뭐 이렇게 키우고 있고요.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clears throat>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은 제니 이제 제, 제 주화를 수급하려면 이게 어느 정도 레벨이 올라가고 이제 어느 정도 세지면 그때부터 모자르지가 않, 않는데, 주화를 수급하려면 이제 무과금 같은 경우에, 저 같은 경우에는 주화를 수급하려면 경험치를, 경험치를 약간 포기합니다. 예, 경험치를 포기. 경험치를, 경험치를 포기하기가 싫다면 주화를 포기합니다. 이 둘 중에 하나를 얻으면 하나를 포기해야 되잖아요. 이게 무슨 말이냐? 일단 예를 들어서 이제 자기가 도면을 만들던 거, 예를, 앨리스 같은 애들 예를 들면 얘가 드랍되는 템이 이 악세 같은 거 빼고 이런 붉은색 머플러 이런 거는 재료 용도를 보시면 장비를 만드는데 필요가 해요. 장비를 만드는데 필요해서 뭐 티르셋이나 이런 거 필요가 해서 이게 잘 팔립니다. 예, 이 잡템이 나오지만 이거를 이제 그 거래창에 올려놓으면 되게 잘 팔려요. 하지만 조개 같은 애들, 조개 같은 애들 경험치를 많이 주지만 얘네, 얘네 같은 애들은 이런 잡템이 진짜 필요가 없기 때문에 막 도면 만드는 데만 필요하기 때문에 거의 안 팔린다고 보면 돼요. 그냥 이거는 안 팔려요. 암만 싸게 올려놔봤자 진짜 안 팔립니다. 그냥 상점에 팔아야 돼요. 이게 무슨 말인지 대충 아시겠죠? 이 잡템을 거래소에 올렸을 때, 이 거래소에 자기가 이 노점에 올렸을 때, 이 상점에 올, 이 노점에 이런 상점, 그러니까 판매하는 곳에 올렸을 때 잘 팔리면 주화가 수급이 되고 안 팔리는 거면 주화가 수급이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경험치를 좀 포기하더라도 조개 같은 걸 잡지 말고 일단 뭐 이 보시면은 딱 자기가 장비 만들 때 필요한 드랍템을 주는 애들 있잖아요. 뭐 지금 딱 생각이 안 나는데 이 드랍템 보면은 음 예를 들면은 뭐 집행인의 장갑 이런 거 주는 애들 있잖아요. 집행인의 장갑 막 이런 거 주는 애들은 그건 뭐 없어서 못 팔아요. 지금 집행인의 장갑 이런 거는 없어서 못 팔기 때문에 이 여기다 여기서 보는 거보다 이 노점에 보시면은 재료에 이 만드시는 것 중에 이 집행인의 장갑 이런 거는 진짜 수량이 적죠. 이거 막 다 사면 뭐 거의 끝입니다. 그러니까 있을 이런 애들 이런 애들을 잡아야 이 뜨는 애들을 잡아서 잡템을 수급하면서 경험치도 얻어야 주화가 어느 정도 수급이 돼요. 저걸 팔아서. 이렇게 잡템으로 주화를 수급하는 방법이, 저 같은 경우에는 돈이 정말 많이 모였, 모였던 애가 앨리스였어요. 얘가 지금은 경험치가 좀 패치돼서 경험치가 좀 나, 낮아졌지만 초창기 때 경험치도 되게 많이 줬고 이 잡템도 되게 잘 팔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카드도 보라 카드였고, 그래서 얘를 진짜 많이 잡으면서 주화를 정말 많이 수급했는데 지금도 그냥 잡을만 합니다. 레벨 백 대이신 분들은 잡을만 해요. 엄청 센 것도 아니고 얘가. 그래서 뭐 이런 재료에 필요한 잡템을 주는 몹들을 잡으셔야 돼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주화를 수급하고, 두 번째는 마나 물약이죠. 자기가 쓰는 소모품 물약. 저는 이 물약을 쓸 때요, 이 파란 포션을 쓸 때 이게 파란 포션이 오백 원이고 개당, 고급 파란 포션이 개당 이천 원이에요. 근데 저는 이 고급 파란 포션을 써본 적이 없어요. 게임을 하면서 단 한 번도. 전 이걸 사본 적이 없어요. 저는 파란 포션만 써요. 예. 이게 이천 원, 개당 이천 원짜리, 이 개당 이천 원이나 하는, 이천 원이나 하는 포션이, 마나 포션이, 마나 포션이 효율이 좋다? 저는 엄청 떨어진다고 생각해요. 파란 포션 네 개 먹는 게, 네 개 먹는 게 돈도 더 덜 들고 사냥할 때도 더 좋다고 생각을 해서 저는 이게 no라고 생각, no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무조건 파란 포션으로만 수급을 해서 사냥합니다. 예, 무조건 파란 포션만 사요. 이 포션 값이 엄청 많이 든다는 사람들이 많은데 저는 전 직업, 전 캐릭 다 파란 포션만 삽니다. 이렇게 해서 주화를 수급하고요. 두 번째, 제니. 제니 같은 경우에는요, 저 같은 경우에 무과금이다 보니까 이런 보석들 있죠. 다이아몬드, 뭐 도면에 필요한 다이아몬드나 뭐 여러가지 종류들, 카드 종류들 있잖아요. 카드는 지금 여기 보시면은 카드 도감이라고 해서 이렇게 뭐 이것도 할 수 있어요. 도감작, 카드 도감작이라 해서 이런 것도 다 많이 끼면 엄청 수집 속성이 올라가면서 되게 좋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게 막 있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무과금이다 보니까 이게 필요 없는 건 다 넣어, 이런 식으로 몇 개 해놓긴 했는데, 무과금이신 분들은 이 수집을 하지 마세요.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제니를 어떻게 수급하느냐. 제니는 제니 수급, 카드 수집을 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저 카드 수집은 엄청나게 많이 하지 않으면 눈에 띌 만큼 효율이 좋지 않아요. 엄청 많이 하신 거 아니면. 그리고 또 엄청 많이 하려면 과금 하시는 분들을 따라잡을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제니로 할 수 있는 것들이 정말 많고, 그래서 제니 수급은 저는 제가 필요한 제니, 이 보시면은 이 아이템들 있죠. 제가 쓸만한 아이템들을 제외한 다이아몬드나 뭐 이런 강화 무기 이런 걸 제외한 모든 잡, 모든 제니, 제니템, 강화 뭐, 강화, 강화나 뭐 다이아몬드 필요한 제니템을 제외한 모든 제니템을 그냥 팝니다. 네, 카드 포함. 내가 쓸 카드 빼고는 다 팔아요. 그냥 보라 카드고 뭐고 내가 필요, 내 캐릭에, 캐릭에 맞고 필요한 카드 말고는 다 팝니다. 네. 맞고 필요한 카드 빼고는, 빼고는 다 팝니다. 이렇게 해서 제니 수급을 해요. 왜 이렇게 하냐? 제니를 수급하면요, 제니로 할 수 있는 게 정말 많아요. 많습니다. 예를 들면 경매. 경매를 통해서 도면이나 이제 외형 도면이나 카드 수급, 그리고 제니로 재련 아이템을 사서 강화 가능. 이 두 가지가 가장 큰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제니를 모아서 나한테 필요한 도면이나 카드를 수급해요. 이게 가장 캐릭터의 효율을 올리는데 가장 좋습니다. 도면이나 카드 수급, 이게 제일 우선시가 돼야 돼요. 그래서 이런 개구데기 같은 캐릭도, 정말 열심히 하지도 않는 캐릭도 보시면 스케러커, 뭐 이거 로터자이라 같은 거 먹은 거지만 스케러커도 있고, 뭐 카드 보면은 히드라도 두 개나 있어요. 이런 식으로 나한테 필요한 걸 수급하는 거예요. 히드라, 뭐 마이너우로스, 뭐 이런 카드들, 이런 카드들을 수급하는 거예요. 이제 경매 나오면은 이제 경매에서 사는 겁니다. 자기한테 필요한 속성 갑옷이나 이런 카드를 수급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카드나 도면 수급, 자기한테 필요한 카드 도면이 수급했을 때 오르는 능력치가 이 뭐 카드 수, 카드 도감에 수집하고 이런 걸로 깔짝깔짝 올리는 것보다 훨씬 효율이 큽니다. 일단 자기한테 필요한 카드나 도면을 맞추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해서 카드 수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두 번째, 제니로 재련 아이템을 사서 가능. 여기서 보시면은 이제 <clears throat> 구매해서 장비에서 재련 누르시면 이 재련템들을 제니로 사서 재련을 할 수가 있어요. 저는 절대 이걸 하지 않습니다. 네, 이거 저는 참고로, 참고로 저는 절대 재련템을 제니로 사서 하지 않습니다. 절대로요. 내가 원하는 강화를 하다 보면 강화가 떨어질 때도 있어요. 강화가 떨어질정, 떨어질지언정 절대로 제니로 재련템을 사서 하지 않아요. 이건 제니 낭비예요. 예. 제가 해, 초창기 때는 그렇게도 해봤는데 이건 그냥 제니 갖다 버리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니로는 절대 강화를 하지 않아요. 그럼 이 이벤트나 이런 걸 통해서 이 게임은 강화할 수 있는 무기나 이런 강화 상자나 이제 재련 보호 상자 이런 걸 되게 많이 줘요. 지금은 강화를 한번 싹 이 캐릭터는 해가지고 별로 없는데 제 거 다른 캐릭 보시면 막 구십구 개씩 막 몇 개의 상자씩이 모여있고 막 그래요. 이게 되게 많이 주는 편입니다, 이 게임은. 그래서 그렇게 이런 것도 구십구 개가 있죠. 뭐 재련 보호도 뭐 이런 제, 이런 고급 재련 상자도 구십구 개씩 몇 덩어리가 있었어요. 이런 식으로 그냥 이벤트로 주는 걸로만도 충분히 강화를 하고도 남아요. 강화를 할 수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제니로 절대, 무과금 분들은 특히 제니로 절대 사서 하지 마세요. 진짜 제니 갖다 버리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제니를 수급하고, 그 세 번째 냥다래. 그리고 세 번째 냥다래인데, 이 캐릭 같은 경우에 지금 냥다래가 삼천육백육십육 있죠. 삼천육백육십육 있는데, 이제 보시면은 제가 이제 패키지 예전에 이 보라카드 패키지를 주는 거를 제니를 사 주 동안 다 사고도 이제 이게 무과금인, 무과금인데도 이 보라색 카드 보석이 되게 많죠. 이게 되게 사람들이 신기해하시는 분들 많은데, 이걸로 이제 도면이 뭐 이 진귀한 카드 조각이 여기 들어있을 거예요. 카드 조각이 예, 이거 모이면 자기한테 필요한 카드로 또 바꾸고 해요. 이 패키지를 사 주 동안 사면서 냥다래를 한번 다 쓴 거예요. 그러기, 근데도 삼천육백육십육이 모여있거든요. 진짜 돈 한 푼 투자한 게 없는데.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되게 신기해하는 부분이 있는데, 냥다래는요, 이 게임은 주말에 냥다래를 주고, 무조건은 아닙니다. 주말에 냥다래를 소량 주고, 뭐 업데이트나 이벤트를 했, 할 때 냥다래를 줍니다. 그 냥다래를 모으는 거예요. 냥다래를 모으는 겁니다. 냥다래로 여기 보시면은 뭐 아로샵에 냥다래로 살 수 있는 것들이 꽤 있어요. 뭐 냥다래로 뭐 살 수 있는 것들이 있고, 패키지로도 냥다래로 살 수 있는 거 있고, 패키지는 냥다래로 살 만한 게 나오면 제가 영상을 찍어서 이거 진짜 괜찮다고 말씀을 드려요. 그거를 제외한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떤 냥다래, 어떤 것도 냥다래를 써서 사지 않아요. 네. 아무리 좋은 게 나와도 냥다래를 써서 절대 사지 않습니다.
그래서 양, 양, 냥다래는 절대 쓰지, 쓰는 게 아니에요. 양, 그 냥다래를, 냥다래를 모으다 보면 생각보다 되게 많이 모여요. 전 만도, 만 원도 넘게 모였었거든요. 그 냥다래를 모여서 어디다 쓰느냐. 패키지가 진짜 좋은 게 나오면 삽니다. 그, 예. 이거를 제외한, 뭐 이걸 제외한 모든 냥다래를 아낍니다. 절대 쓰지 않습니다. 저는 이렇게 키웠어요. 절대 쓰지 않고 이걸 모두 아끼, 아낍니다. 그리고 냥다래가 한 만 오천 원에서 이만 원 정도의 냥다래가 모이면 이때는요. 이때는 뽑기 이벤트 있죠. 뽑기 이벤트. 뽑기 이벤트를 한번 해서 그걸 이게 이만, 이만 냥다래 이상이 모여야 돼요. 모이면 저도 이만 냥다래까지는 패키지를 하냐고 모이, 뭐, 모아보질 못했는데 이만 냥다래 이상이 모이면 그 뽑기, 뽑기로 그걸 다, 다 뽑으시는 것도 추천합니다. 이게 거의 종결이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 이 이벤트를 보, 보, 이벤트 하는 걸 보다 보면 이 가끔 뽑기라 그래서 막 추석 이벤트다 뭐다 하면서 뽑기라 그래서 막 보시면은 이렇게 막 자기가 만들어야 되는 거 말고 이런 배틀 패스 말고 그 뽑기 뭐 추석 이벤트 뽑기다 뭐다 막 해서 이렇게 뽑으시는 거 있죠. 달토끼 풍선 이런 것처럼 이제 달토끼 했, 했었잖아요. 뭐 달토끼 풍선이다, 뭐 이게 등장식이고 뭐 입장식에 뭐 또 있었고 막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이벤트가 그게 끝났기 때문에 뽑기 이벤트를 이렇게 상세하게 보여드리면서 설명할 수가 없는데, 이 달토끼 쿠키 이런 식으로 냥다래로 그걸 사가지고 뽑아서 얻는 것들 있죠. 그걸로 다 맞출 수 있으면 탈 것까지, 그게 탈 것까지 나오잖아요. 그 뭔지 아실 거예요. 그 뭔지 모르시는 분들은 제가 그 이벤트가 나왔을 때 한 번 더 설명을 드리겠는데, 여기 보시면 달토끼의 소원, 어, 이런 거 여기 있네요. 달토끼의 소원 이런 이벤트들이 있잖아요. 이렇게 뽑, 뽑는 이벤트들. 그래서 냥다래로 이걸 충전해서 하는 거거든요. 이 냥다래로 이거를 충전해 가지고 단풍잎을 사서 이걸 뽑으시는 거예요. 이걸 뽑아서 이제 자기가 원하는 이게 나올 때까지 뽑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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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의상까지 다 해서 풀세트로 맞추면 여기 나오는 의상하고 탈 것하고 이런 아이템들은 이런 뽑기로 뽑을 수 있는 것들은 좋거든요. 근데 이게 과금을 해서 뽑으려면 한 오육십만 원 정도 든대요. 그러니까 이걸 냥다래를 이만 냥다래 정도 모이면 이 하나, 하나 정도 이런 이벤트가 할 때 풀세트로 뽑으면 이게 거의 종결이니까 제가 봤을 때는 이게 거의 종결이니까 이거를 그냥 많이 모으신 분들은 뽑으시는 것도 추천을 드려요. 이걸 뽑거나 아니면 그 제니로, 아, 그 냥다래로 패키지 진짜 좋은 거가 나왔을 때 사거나, 이렇게 해서 저는 수급을 하고 키우고 있어요. 뭐 이렇게 해서 다 맞춰주면 그때는 뭐 카드 수집 도감도 막 하고 하겠지만, 제가 봤을 때 이 게임이 끝나기 전까지 그거는 좀 힘들 것 같고, 이런 식으로 해서 저는 냥다래, 제니, 주화를 수급해서 쓰고 있습니다. 뭐 이게 두서없이 막 얘기해서 좀 헷갈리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영상을 처음부터 그냥 쭉 보신 분들은 무슨 말인지 아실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수급하고 씁니다. 그래서 제 거 보면은 에이 과금했네, 어? 과금 안 하고 이게 어떻게 돼요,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진짜 과금 안 했고 됩니다. 되니까 일단 해보시고 말씀하시면 될 것 같아요. 댓글이나 막 제가 가끔 방송을 키고 할 때 막 그런 얘기 진짜 많이 하시는데 다 되니까 하는 겁니다. 예. 그리고 되니까 제가 과금을 안 하는 거예요. 이게 안 되는 거면 제, 저도 이 게임에 과금을 했겠죠. 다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보시고 일단 그래도 안 되면 말씀해 주세요. 그럼 제가 다시 한번 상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해서 진행을 하고요. 제일 중요한 건요, 진짜 제일 중요한 거, 가장 중요한 것, 제가 말한 것 이외에 절대 쓰지 않습니다. 네, 이게 가장 중요해요. 진짜 아, 이건 꼭 사고 싶은데 해서 지름신이 강림에, 지름신이 강림해서 이걸 사, 사면 진짜 망합니다. 뭐 망하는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그 모이던 게 툭 깨져요. 한번 쓰기 시작하면 다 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한 것 외에 절대 쓰지 않고 모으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그러니까 이거를 잘 지켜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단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있고 제가 하는 거에 대해서 과금했다고 맨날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어서 대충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